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섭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26일 공연에 오신 분들이 이제 보시겠죠. 지금 여기는 홍콩인데요. 홍콩에 공연을 하러 제가 잠깐 왔는데 공연장 대기실에서 이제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홍콩에서도 열심히 연습하면서 준비 중이고 또 여러분들께 되게 오랜만에 단독 공연으로 찾아뵙는 거라서 만날 생각 기대도 많이 되고 하는데 공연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실지 후에 보실지 모르겠지만 시작하기 전에 보신다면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공연이 끝난 후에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위로를 좀 얻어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영상 편지를 남깁니다. 네. 1일차 공연 잘 마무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저도 잘 지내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관람 되세요. 안녕!